大会の受けで公平を期す。では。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クレス、頑張れよ。自分、あ、こい。
이벤트 봤으니까 넘어갑시다. 진짜 보스를 만나러 갑니다. 일단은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죠.
挑 戦者が挑戦出彼のあ
스, 아, 으, 아, 으. 아이고.
クレス、頑張れ。
負け。
では戦闘を開始します。
전투 개시.
まず
잉여 등장. 톡.
よし。
다시 팔 회전까지 가야 돼요. 톡. 오케이. 그리고 두 대, 아이. 오케이, 두 대. 경험치도 많이 주고 좋네.
よし。さ
마비 안 걸리도록. 어, 잠시만, 잠시만. 아이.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さあ、こいつで半分だ。
자, 사 회전. 멧돼지도 이제 쉽습니다. 어이구. 어, 잠시만. 기본 공격이 근데 더 센 것 같아요, 지금은. 오케이. 경험치 아까 걔가 더 많이 주네. 티피 채우고.
ま、
いえ。
오. 오케이, 됐어. 자, 어쨌든 보스전까지 달리고 나서 보스전이 상당히 좀 어렵다는데 어쨌든 해봅시다.
グレこ
나무 따위. 이제 누구 남았지? 오케이. 한 번 이기면 쉽다 이거죠.
なかなか。
お
팡. 아, 얘구나 이제.
좋았어. 어. 아이고. 한번 찌르고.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말이야. 아이. 오케이, 됐어, 됐어. 확실히 어려우니까 경험치 많이 준다.
もう一が
아, 잠시만, 체력 좀 주-, 줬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 이번에 체력이 좀 딸리는데? 안 통해. 안 통한다고. 어. 안 통해. 어. 제발, 오케이. 아이고, 잠시만요. 체력이 좀 못 이길 것 같은데?
完璧だ。
やりました。ついにはち連勝達成。
왔습니다. 드디어 팔 회전 축하드립니다, 클래스.
おめでとうクレス。ついに はち連勝を達成したわけだが、最後にもう一匹強い魔物がいる。
강력한 만물. 뭐지? 전투하시겠습니까? Yes. 정말입니까? 그러면 지금 나오겠습니다. Yes. 뭐야? 클래스 정보 회복에 또 뭐지? 뭔지 모르고 막 선택했는데 됐어. 오, 좋아 좋아. 갈프비스트라는 애입니다. 어! 어어! 어, 잠시만, 잠시만. 어, 잠시만, 너무 센데? 어, 이거 좀. 와, 세다. 못 깬다, 못 깬다. 야, 이거 일 회전, 사 회전까지 다 있는데, 와, 못 깼네요. 아, 못 깼어. 일 회전, 사, 이 회전, 삼 회전, 사 회전 다 있네요. 아, 이럴 수가. 하하이, 돌아가, 돌아갑시다. 그냥 깨지 맙시다. <laughs> 못 깨겠어. 딱 보니까 못 깰 것 같죠? 돌아갑시다. 잠시만요. 일단 돌아갑시다. 아, 자, 세이브를 좀 하고, 그러면은
しかし腕を上げたよな。とても昔イノシシに 尻 をつつかれて逃げ回ってたとは思えないぜ。
아이고 뭐야, 또 나왔어.
ああ、そうなのですか。
こ、子供の時のことだよ。なんだよ、お前だって毛虫が背中に入って大騒ぎしたじゃないか。
なんだ、今と変わんないじゃん。
なんだと。
いい加減にしないか。まったく、これがユークリッド最強の男と。
몰라, 뭐야. 어... 잠시만요. 검색해볼게요. 자, 유클리드 무술대회에서 팔 회전째 승리했, 승리한 후, 어, 이거군요. 체스터, 시작부터 힘을 올리는군. 그러니까 좀 강력하군. 체스터, 아주 옛날 멧돼지에게 발목이 잡혀 도망갔다고는 생각되지 않아. 민, 민트, 뭐 그런 겁니까? 알베인, 어릴 적 일이야. 뭐야, 너도 애벌레가 등에 들어가 난리를 쳤잖아. 아체, 응, 지금과 다르지 않잖아. 체스터, 뭐라고? 레스터, 좀 적당히 하지 않을래? 이게 유클리드 최강의 남자라니. 라는 내용이네요.
お前の剣の腕はもう親父さんを超えたんじゃないのか。
そうかな。いや、僕なんかまだまだだよ。
本当に超えているなら、まさに出乱の誉れというやつだな。
なんだそれは。
師匠の親より弟子の子の方が優れているという例えだ。
뭐냐 그것은.
つまりエルフよりハーフエルフの方が強いみたいなことか。
うーん、まあ、当たらずとも遠からずだな。
자, 이거는 이것도 똑같습니다. 똑같고, 체스터, 너의 칼솜씨는 이제 아버지를 넘기지 않았었나? 그러니까 칼솜씨가 아버지를 뛰어넘기지 않았나? 알베인, 그런가? 알베인, 아니, 난 아직 멀었다. 레스터, 정말로 넘었다면 바로 출남의 명예라는 놈이군. 출남이라고 제가 했긴 했는데 어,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특출나다의 출자겠죠. 예, 특출난 남자가 아닌가, 남자의 명예가 아닌가, 뭐 그런 뜻이겠죠. 체스터, 뭐야 그거? 레스터, 스승인 부모보다 제자인 아들이 더 뛰어나다는 비유다. 체스터, 즉 엘프보다 하프엘프 쪽이 강하다 같은 것인가? 레스터, 뭐 맞지 않다고는 할 수 없겠군. 이라는 내용이고,
三種のブートが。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했는데, 아, 무술대회는 여기까지 합시다. 더 하면은 이제 뭐 보스도 다양하게 나오고 이러는데 아이템 얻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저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어.
잠시만요. 좀 더 얘기를 하자면은 이제 여기서는 뚠뚠뚠뚠뚠뚠 잠시만요. 서브 퀘스트가 있나? 아 몰라, 넘겨. 자, 그러면 이제 지금은 닌자 마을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즈창 부모님 죽이고 끝. 저, 좋은 의미로 생각합시다. 좋은 의미로 스토리니까. <laughs> 좋은 의미로. 자, 닌자 마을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닌자 마을로 일단 돌아갑시다. 아유, 아유, 어. 닌자 마을 어디더라? <laughs> 아, 이거 타고, 타고 다니는 게 너무 힘들어, 이거. 걸어 다니는 게 더 편해. 좀 천천히 갑시다. 저기요. 어, 어디였지? 아, 이거 타고 다니는 게 너무 힘든데. 여기 어딘가였나? 막상 또 이게 여기 있네. 뜨르등. 어, 잠시만요. 사막이 여기네? 헤엄쳐서 갑시다. 헤엄은 칠 수가 없어요. 아쉽게도. 배 타는 게 좋았는데, 아, 원래 배 타고 다녔거든요. <laughs> 이게 여기 있으니까, 잠시만. 유밀의 숲이, 아, 이거 길치한테는 너무 힘들어. 이건 미니맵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여긴 아니었어요. 왜냐면은 눈은 아니었거든. 여기에서 반대 방향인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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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느낌 왔어. 아, 사막인데, 여기는? 여기서 일로 가서 이쪽인가? 가봐, 그냥 막. 어, 이거 아니네. 아무것도 없는 데가 많은 듯. 소름 돋는 건 이게 미래라는 게. 여기 어딜 것 같은데, 느낌이, 아이. 유밀의 숲이 어디야? 아, 잠시만요. 좀 찾는데 역시 시간이 걸려요. 어, 여기는 뭐지? 이런 데도 있나? 아, 여기 아니구나. 네, 알고 있습니다. 아니, <laughs> 다행이네요. 유령의 집이네요. 요게 여기니깐 따다다단 따다 이게 알바니스타. 아, 잠시만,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아, 안 보여. 야, 이렇게 못 찾는 사람도 저밖에 없을 겁니다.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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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 아이, 꼬렛. 꼬렛은 안 나옵니다. 아, 잠시만, 스즈 마을 어떻게 가지? 스즈 찾아가야 되나, 다시?
다시 찾아가, 아이, 다시 찾아가야 돼. 어, 데미지 잘 나온다 이제. 멤버를 근데 누구로 짤까요? 어, 누구로 짜는 게 좋을까? 마법사 파티로 가야 되나? 스즈 들어오면 스즈도 써봐야지. 염색이용. 오케이, 레벨업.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저장하자, 저장하자, 저장. 저장하고 일단은 그 닌자 마을까지 가볼게요. 오늘 가서 이벤트 하면은 이벤트까지 보자. 스즈 합류까지는 해봅시다. 다다다다다다다. 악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어, 악어. 개인적으로 캐릭터들이 귀엽습니다. 여기다. 일단은 여기고, 여기서 토렌트, 토렌토의 숲. 여기서 아, 스즈 있는 곳으로 가야 되는구나. 여기서 저장하고. 맞습니다. 엘프의 마을, 토렌토의 숲. 여기였나? 아까 전에? 어? 여기 아니다. 오, 기술 새로운 거 쓴다. 딴. 오케이. 오케이. 케이, 케이, 케이. 오호. 오호. <laughs> 아, 이름이 안 떠요. 근데 저도 뭐 이름 떠도 저는 못 알아먹지만 쥐는 아니고 사람 아닌가? 사람 같은데. 해냈다. 사람 아닙니까? 일단은 몬스터예요. 몬스터. 꼬리 달린 사람. <laughs> 여기였나? 아, 이렇게 막 까도 되나? 느낌이 쎄한데. 아이. 온센네상. 경험치 많이 준다 여기. 몬스터 얼굴들을 외울 것 같네요. 근데 그거 아십니까? 이게 만렙이 백인가 그런 걸로 아는데, 최대치가 백인 걸, 백인가 어쨌든 팔십인가 어쨌든 그 정도 되는 걸로 아는데, 레벨업이 높을수록 좋잖아요. 알피지답게 노가다가 필요하죠. 어린애라뇨.
그래 따지면 여기 주인공들도 어린애처럼 보이지 뭐. <laughs> 아, 에스디 캐릭터라 가지고. 어, 여기로 가야 되나? 어, 잠시만요. 이거, 어, 틀리면 어떡하지? 오! 왔어! 맞췄어! 가자, 스즈. 아까 그 장면이죠? 아체는 알아서 오네. 편하게. 저장하고. 딴딴딴딴 딴딴 따다단단단 어디 가야 돼? 아, 그래서 두령의 집으로 가자라고 하네요. 두령의 집으로 가봅시다. 아, 이게 아니고 두령의 집이 아까 어디였지? 여기였나? 오케이. 실례하겠습니다. 두령님이 없네. 아, 여기 있네.
これはクレス殿、よくぞ参られた。
이거 클래스님 잘 오셨소.
鈴の両親の件では大層世話になった。
스즈의 부모권으로 상당히 신세를 졌소.
いえ、
아닙니다.
すずちゃんのご両親は僕が死なせてしまったようなもので。
스즈의 부모님은 제가 죽게 한 거나 마찬가지라서.
何も申されるな。
무슨 소리를.
我ら一族はあなた方を憎むどころか、
우리의 우리 우리 일족은 당신들을 원망하기보다는 스즈의 부모의 혼을 구해준 은인으로서 받아들이고 있소.
鈴の両親の魂を救ってくれた恩人として迎え入れる じゃろう。
음, 스즈의 부모의 혼을 구해준 은인으로서 받아들이고 있어.
乱蔵さん、そう言っていただけると僕の気持ちも少し楽になります。
란조씨, 그렇게 말씀해주시니 제 기분이 조금은 나아졌습니다.
これは我ら一族からのもう一つの礼の品じゃ。
이것은 우리 일족에 주는 조그마한 답례요. 답례 준대요.
これは。
어, 이것은
そう、奥義書じゃ。
그렇소. 오이서요.
異国風の旅の者がここを訪れた時に我らに預けていったものなのじゃ。
오이서. 이국풍의 여행자가 이곳을 방문했을 때 우리들에겐, 우리들에게 맡긴 것이요.
その者が残した 言葉の通りにするまでじゃよ。
오이서입니다. 오이서. 스킬, 스킬. 그 자가 남긴 말대로 했을 뿐이지.
と言いますと。
그 말씀이라는 건
世界に危機が訪れた時、一人の剣士がここを訪れるだろう。
세계의 위기가 닥쳤을 때 한 검사가 이곳을 방문하리라.
その剣士が真に世界を救わんとする者ならば、それを授けよ。
그 검사가 진실로 세계를 구할 자라면 그것을 주어라.
これがその旅人の残していった言葉じゃ。
그것이 그 여행자가 남긴 말이오.
そしてお主が現れた。
누구지? 그리고 당신들이 나타났소.
クレス殿こそが、この奥義書を持つにふさわしいお方じゃと思うてな。
클래스님이야말로 이 오의서를 가지기에 올, 어울리는 자라고 생각하오만. 자, 클래스는 오의 습조 내참파를 습득했습니다. 습조 내참파.
そして、これはお願いになるのじゃが、
그리고 이번에는 부탁이 되겠지만
この鈴を共に連れて行ってはくれまいか。
이 스즈를 같이 데려가 주시지 않겠습니까? 않겠소.
私からもお願いいたします。
스즈, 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皆さんにはいろいろとお世話になりました。
여러분께는 여러가지로 신세를 졌습니다.
その恩返しがしたいのです。
그 보답을 하고 싶습니다. 보답을 하는데 동료로 되면 너무 길지 않나? 뭐 좋은 게 좋은 거지만.
何 よ り両親を探すという私の目的はすでになくなりました。
어이 스즈, 내 동료가 되어라. 아, 그 대사 있는데. 동료들이. <laughs> 무엇보다 부모님을 찾겠다는 제 목적은 이미 사라졌으니까요.
足手まといかもしれませんが、今自分ができることをしたいのです。
아, 사라졌대요. 좋은 의미겠죠? 거치적거릴지도 모릅니다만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世界のためと言ったら大げさかもしれませんが。
하고 싶습니다. 세계를 위해서라도, 아, 세계를 위해서라고 하면 좀 과장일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스즈,
すずちゃん。
一緒に行こうよ。
같이 가자.
頑張りましょうね。
힘내죠.
鈴、皆さんの力となるのじゃぞ。
스즈, 모두의 힘이 되는 거다.
クレス殿、我々一族全員が、いや世界中の人々が、あなた方を応援してくれるじゃろ
클래스님, 우리들 일족 전원이, 아니 전 세계의 사람들이 당신들을 응원해 줄 것입니다.
はい。
것이요.
皆さんの期待にお応えできるよう努力いたします。
네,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う。うん、これからも頑張ってくだされ。
음, 아이, 음, <laughs> 앞으로 힘내주십시오. 아이고, 뭐 따라하려고 하네, 내가. 아, 이름은 그대로 갑시다. 아, 이름이 일단 스즈고, 어, 이름이 스즈고 성은 따로 있네. 그럽시다, 갑시다. 이름은 기본으로 갈게요. 어, 나 잠시만, 뭐해, 뭐해. 잠시만요. 스즈, 스즈 이름으로 다시 되돌려야 되는데. 나 뭐하냐. 잠시만, 되돌리는 건 뭐죠? 이건가? 아, 잠시만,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아, 스즈로 합시다. 이상한 아로 하지 말고.
ところで旅立つ前に、
자, 그런데 여행을 떠나기 전에
温泉で疲れを癒していってはどうじゃ？
오, 온천에서 피로를 풀고 가는 건 어떻겠어?
うーん、やはり温泉はい いな。
아, 뭐 온천 또 하고 있어 이거. 아, 나 시간 다 됐어 빨리. <laughs> 아이, 또 온천. 자, 이거는 또 대사가 없기 때문에 중요한 대사가 아니라고 없는데 온천 대사 또 하겠습니다. 또 이상한 거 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 역시 온천은 좋구나.
体の疲れが一気に取れる気がするな。
몸의 피로가 단번에 풀린다고 생각이 드니까 말이야.
ああ、まさに生き返った気分だな。
아저씨들이네 이거 완전. <laughs> 아, 바로 살아나는 기분이다.
あ、なんだクレス。
어? 뭐야? 클래스 알베인 주인공.
チェスター、お前、前よりたくましい体つきになった気がするな。
체스터, 너 이전보다 약간 억센 몸매가 된 것 같은데.
そ うか、ここのところ訓練を続けていたせいかな。
아, 몸이 좋아졌구나. 남자들의 대화인가? 그런가? 요즘 훈련을 계속한 탓일까?
腕や胸のあたりなんか見違えるようだぞ。
팔과 가슴 근처 따위, 아, 가, 팔과 가슴 근처가 몰라보게 변한 것 같은데. 어딜 보니? 어딜 넘봐? 저걸 또 왜 듣고 있어?
ねえミント、今の聞いた？
저기 민트, 지금 들었니? 뭘 듣고 있어?
何ですか？
제대로 모르는 뭐하니? 뭐, 뭘 말입니까?
クレスたちの話をよ。
클래스들의, 클래스와 친구들의 대화 말이야.
これは見ない手はないっしょ。
이거 보지 않고서는 안 되겠는데.
あの、こういうことは。
아, 저기 그런 걸로.
いいからいいから。
괜찮아, 괜찮아.
だいたい女湯だけ覗かれるなんて不公平じゃん。
모르는 건 빠르게 돌리자. 아이, 뭐 대충 지난번 사건에 대한 얘기인 것 같은데, 대체로 여탕만 들여다보다니 불공평하잖아.
そういう問題では。
그런 문제가.
さて、見ますよ。
그럼 보겠습니다인가? 아니 뭐야, 전 또 날아서 보는데. <laughs> 아니 뭐야, 목욕탕 하고 뭘 보는 거야? 뭐야, 스즈는 왜 또 절로 들어가?
クラースさん、お酒の用意ができました。
아, 안내를 해주러 들어왔나봐요. 별로 관심 없나봐. 아, 남탕에는 관심 없다. 클라스 C 술, 뭐야, 술 준비가 되었습니다.
ああ、ありがとう。
먹을거리가 준비되었습니다. 아, 고마워.
ここに持ってきてくれ。
<clears throat> 여기로 가져와 달라? 아, 여기 갖다 줘.
クラースさん、すっかりご機嫌ですね。
자연스러웠다. 그 와중에 남자들 놀라지도 않네. 좋아, 자연스러웠어. 클라스 C 완전 기분 좋아 보이네요.
って、ああ。
그런데, 어? 들켰다.
あ、あーす、みんな元気？
<laughs> 아, 아, 어, 모두 건강하니? 잘 지내니? 어제도 만나놓고 뭘 잘 지내. 체스터 칭호를 얻습니다. 무슨 칭호일지 한번 볼까요? 칭호가 안 나오네. 든든한 녀석이요? 억센 놈으로 나오는데? 든든한 녀석이란 뜻이구나. 번역이 뭐냐. 억센 놈이라니. 좋습니다. 일단은 하고.
鈴をよろしく頼みますぞ。
억센 놈. <laughs> 제가 더 야매죠 무슨. 자, 어쨌든 스즈는 스즈를 잘 부탁드립니다.
すべては忍者の家に生まれたこの厳しい掟が忍者のなりわいを成り立たせるのじゃ。そうじゃ鈴、これをやろう。
그래, 스즈 이것을 가져가거라.
皆のために役立てるがよい。
뭐야, 애플구미 같은데.
ありがたく使わせていただきます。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ところで鈴よ、 お主 も いずれはこの忍者の里を継ぐ定め。
그런데 스즈, 아이 뭐야 이거 이벤트 진행이네. 감사히 사용하겠습니다. 그런데 스즈야, 너도 언젠가는 이 닌자의 마을을 이어가야 할 몸이다. 네.
試練の洞窟のことは知っておろ
시련의 동굴을 알고 있겠지.
はい。
네.
う。十分な力をつけたと思ったとき、この忍者の里の井戸に降りるがよい。
충분히 실력을 키웠다고 생각할 때 닌자의 마을에 있는 우물 속으로 내려가거라. 지금은 힘드니까 나중에 하자고 하네요, 여기서는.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마을 밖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을 밖으로 나가기 전에 저장하고, 아, 다음 시간에 합시다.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보니깐, 아, 챗, 챗 뭐지? 어, 페이스 채팅까지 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애매하게 끊길 것 같아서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